아버지하고 하면 되지.
아버지요? 아버지 너무 식상하니까 누구한테 할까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한테 하는 게 좋아.
그럼 한 번 더 식상하게. 아빠 나야! 나야! 오늘 외박할게! 여자친구 오니까 사랑합니다!
진아 어제
<laughs> 지나 어제까지.
퇴근하면 와서 일찍 애 좀 데리고 가라. 그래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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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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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이게 떨어지지도 안 하고 중간에 딱 서가 가만히 있어. 숨 안 쉬고 마시대.
괜찮으십니까?
나무 살만한 건데.
<laughs> 모비딕! 아.
빠졌어 빠졌어 한 방에.
뭐야? 오, 나 오늘 진짜 마실 생각 진짜, 진짜 전혀 없었는데?
아이 뭐예요 이것도.
<laughs> 갑자기 꺼졌어요. <laughs> 이제 다시 켜드릴게요.
진아 어제 너 우리 집에 일찍 오라 했는데 늦게 왔지? 왜 늦게 왔어? 태경이 빨리빨리 데리고 가야지. 나도 좀 쉴 거 아니야. 빨리빨리 와서 애기를 데리고 가야지.
그래 저보다 많이 가셨네요?
아니 마실 때는 괜찮아. 뒷맛이 더러워. 아우 뒷맛이. 무 살만한 건가 뭐 나무 살만한 맛인데.
자꾸 후기를 자꾸 들려주시는데 이제 맛이 봅니다.
네, 맛이 봐 맛이. 응.
맛없어, 맛없어. 걸으려면 속삭이고, 아, 점프하면은 아!
응.
소리 질러야 돼요. 점프하면 소리 지르죠. 할머니, 누구한테 이제 하실 건가요?
친구한테 하지 뭐.
친구.
아쿠아 친구한테.
아쿠아가 뭔가요 도대체?
물속에서 운동하는 거.
아, 아쿠아 친구한테.
친구야, 우리 그저께 놀러 가서 너 그날 맥주 많이 마셨지? 야, 너 그날 많이 마셨지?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야, 해또 돌았잖아. <laughs> 많이 먹고 해또 짓 하지 말고 내한테 개개하면서 내 옷에 다 토하고 내 얼굴에 처바르고 온 데다 다 처발라놓고 내 신발에도 발라놓고 이거를 어디 가서 보상할 거야? 어? 다음부터 안 그럴 거야? 그럴 거야? 말해봐. 어? 죽을 줄 알아.
죽으셨는데 계속 하고 싶은 말 하셨어요.